잠깐만요. 이거 가격 잘못 적은 거 아닌가요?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강의 들을 때 화면은 크고 소리는 선명해야 제대로 집중되잖아요. 백구십육만 팔천 원짜리 삼성 갤럭시 탭 에이 나인 십일 인치 이백오십육 기가가 지금 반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떨어졌습니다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십일 인치 넓은 화면에 쿼드 스피커 네 개가 사방에서 입체 음향을 써주니까 소파에 앉아서 보면 몰입감이 장난 아닌데 구십 헤르츠 부드러운 화면까지 더해져서 스크롤할 때마다 뚝뚝 끊기지 않고 영상 볼 때도 더 선명하게 느껴지는데 지금 미친 가격으로 세일하고 있어서 급하게 알려드려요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백구십육만 팔천 원, 즉시 할인 백팔만 삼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팔십팔만 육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백구십육만 팔천 원짜리를 팔십팔만 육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, 남들보다 거의 백팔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시면 한 달에 단돈 칠만 사천 원이면 내일부터 바로 지하철에서도 카페에서도 대화면으로 강의 듣고 이백오십육 기가 빵빵한 용량에 시즌 드라마 통째로.